당뇨가 있는 분들 시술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턱관절을 해주시면 좋아요. 이거는 어떤 질환이든 어떤 증상이든 증상이 없더라도 기본적으로 턱관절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안쪽 심폐가 있는 귓구멍 옆자리 시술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위 자리, 그 다음에 간 자리, 그 다음에 췌장이 있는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인슐린 자리가 있는 부분, 심장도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신문 자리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시상과 시상 하부가 있는 자리 조금 보여드리면은 이 안쪽으로 시술을 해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내분비 자리에 시술을 해줍니다. 시작은 턱관절 자리에 시술하면서 시작을 하고, 귓구멍 안에 이렇게 3구짜리로 이 췌장 있는 쪽을 넓게 부착을 해주시고요. 시상과 시상하부가 있는 이 안쪽은 이렇게 시술을 해주면 돼요. 이 안에다가 내분비 자리는 이쪽에 이렇게, 인슐린이 있는 자리는 여기 이 부분입니다. 이 모서리 쪽에 내측에다가 해주시면 간하고 위 자리도 시술을 해줍니다. 간은 여기 오른쪽 귀에 있고 위는 왼쪽 귀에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, 심장은 이쪽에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에 이열의 효과를 올려주는 신문 여기 이렇게.